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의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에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일은 없었으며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이 땅에서 내 뜻대로 행하지 않고 예수님의 뜻대로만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사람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시려면 자기의 뜻을 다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자기의 뜻을 보시려면 반드시 생명의 불세례를 받고 자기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보셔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내 몸에서 역사하는 죄가 내 뜻입니다. 이거를 여러분이 삶 속에서 영혼이 영으로 보실 수 있어야 여러분의 뜻대로 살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만 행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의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 여기게 하시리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이신 예수님에게 모든 것을 보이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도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다 보여주십니다. 이 사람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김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땅에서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 여기게 하시리라. 이 땅에서 제일 큰 일은 죄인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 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시려면 반드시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이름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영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 하시려면 여러분이 성령 세례를 받으시고 또한 생명의 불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또한 각자 자기 믿음대로 자기의 죄를 주님께 온전히 드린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의 온전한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죄에서 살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모든 것은 아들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아들도 자기의 원하는 자를 살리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지금 다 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망에 있는 사람은 죽은 자이고 지금 생명에 있는 자라 사람은 산 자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이 사망에 있는지 생명에 있는지 여러분의 영혼이 영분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생명에 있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을 새 생명으로 살리시는 것입니다. 이 또한 아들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을 예수님이 지금 생명으로 살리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치 아니하는 자는 그의 보내신 아버지를 공경치 아니함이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당연히 아버지를 찾습니다. 세상 사람도 하나님 아버지를 찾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찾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삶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찾으시는지요? 아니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먼저 찾으시는지요? 예수님을 찾는 자에게 예수님이 그를 삶 속에서 생명으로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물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혼의 영으로 보면 또한 내 안에서 역사하실 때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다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영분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지금 하나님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사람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몸에는 항상 죄와 사망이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이 내 몸에서 역사하는 죄 아래로 간다면 여러분의 역사하는 사망이 여러분의 영혼을 여러분의 땅 아래로 끌어잡아 당김으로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지라도 여러분의 영혼과 육신은 사망 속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영혼은 어디 계신지요? 사망 안에 계신지요? 아니면 생명으로 옮겨지셨는지요? 여러분이 이것을 삶 속에서 영 분별하시려면 반드시 주님의 말씀을 영으로 들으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지금 생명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는 율법의 말씀입니다. 율법의 말씀을 듣고는 여러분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망에 쏘는 것은 죄예요. 죄의 권능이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율법 아래 있다면 여러분은 죄 아래 있는 것이며 죄 아래 있다면 또한 여러분은 사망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에게 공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 공부를 하셔야만 여러분이 지금 사망에 있는지 생명으로 옮겨져 있는지 영혼이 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는지요? 율법의 말씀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이 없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율법의 말씀을 여러분이 보고 행하신다면 여러분은 지금 사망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영으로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지금 생명의 말씀을 영혼이 영으로 듣고 또 나 보내신 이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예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그러므로 예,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으시려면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을 영으로 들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이 영생을 얻었고 영생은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음성을 마음으로 듣는 사람이 부활하신 영생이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삶 속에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사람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지 못하였다면 여러분은 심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 나에게 말씀하는 것이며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영생을 마음속 성전에 얻으셨는지요? 영생을 얻으셨다면 여러분은 지금 생명으로 옮겨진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죽은 자들은 사망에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지라도 지금 사망 안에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죽은 자들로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하나님의 아들은 부활하신 생명의 말씀으로 내 마음속에 들려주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을 음성을 들으시려면 반드시 생명의 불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생명의 불세례는 부활하신 생명을 마음속 성전에 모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마음속 성전에 모신 사람이 아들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들을 때가 곧 이때입니다. 이때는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이때입니다. 한 시대는 가고 한 시대는 옵니다. 내가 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을 듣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살았으나 죽은 자로 하나님 앞에 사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의 불 가운데 있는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명의 세례를 받고 생명의 불 가운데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불 가운데 계신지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으시려면 반드시 생명의 불이 여러분의 땅인 여러분 몸에 던져주셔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요구할 것이 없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아들을 영혼이 영으로 듣는 자는 믿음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입니다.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이 주님의 음성을 영으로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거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려면 반드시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여러분의 영혼이 영으로 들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한 마음이 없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마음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여러분이 지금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아날 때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은혜를 받으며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있는 생명을 아들에게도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령님은 다 안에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명을 모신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생명은 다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생명을 여러분 안에 모시려면 반드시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마음속 성전에 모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생명을 모신 사람은 아버지의 생명도 함께 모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속에 있는 생명을 아들에게도 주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며 아들에 있는 생명은 아, 아버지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예수님을 모셨으면은 아버지의 생명이 여러분 속에 있으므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다 모신 것입니다. 이 사람이 율법에서 생명으로 온전히 개혁할 수 있으며 삶 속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성경은 영적으로 보아야 될 말씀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덤은 내 영혼이 내 땅 아래로 간다면 나는 무덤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율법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 속에 있는 사람이 기이 여기지 말라. 다 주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영혼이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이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의 땅인 여러분 속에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무덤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때에 여러분의 영혼이 영으로 주님을 찾으신다면 여러분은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며 여러분의 무덤에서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것이 이 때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은 이 일을 기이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영혼이 지금 주님 안에 있는지 아니면 여러분의 무덤 안에 있는지 이 또한 각자 자기가 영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때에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다 자기의 무덤 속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자기 무덤 속에서 나오시려면 반드시 생명의 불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생명의 불인 예수님께서 내 땅에 있는 죄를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불을 받은 사람만이 무덤 속에서 온전히 나올 수 있으며 삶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항상 듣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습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것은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아 있을 때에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오직 주님을 믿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은 머리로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생명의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생명의 믿음으로 행하는 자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생명의 부활로 나올 수 있는 사람이며 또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지금 자기 사망 안에 있는 자입니다. 자기의 영혼이 자기 몸에서 역사하는 죄 아래에 있다면 여러분의 영혼과 육신은 악한 일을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은 삶 속에서 심판의 부활로 나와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생명의 부활로 사십니까? 아니면 심판의 부활로 사시는지요? 여러분이 삶 속에서 영 분별할 수 있어야 여러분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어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였으나 즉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 증거를 취하지 아니하노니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기록해 놓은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보고 생명의 구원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은 다 천국은 가지만 이 땅에서 또한 생명의 구원을 얻어야 합니다. 생명의 구원을 얻은 사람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 너희가 일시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켜서 비치는 등불은 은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은사는 켜서 비치는 등불입니다. 등불에 기름이 떨어지면 등불은 더 이상 빛을 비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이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 너희가 일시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거니와, 예수님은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주님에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그러므로 요한이 비치는 등불은 은사이므로 은사는 속 사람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더 큰 증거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더 큰 증거는 생명입니다. 생명의 기름을 마음속 성전에 온전히 받은 사람은 등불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생명은 기름입니다. 내 안에서 생명의 기름이 온전히 흐르는 사람은 내 겉사람에서 역사는 죄가 더 이상 역사할 수 없으므로 이 사람은 생명의 기름이 자기 몸에서 늘 흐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부활하신 생명을 마음속 성전에 모시고 속사람과 겉사람이 온전한 불로 살기를 원합니다.
온전한 불은 오직 생명의 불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생명의 불을 온전히 받으셔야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온전히 옮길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며 이 사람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셨습니다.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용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라. 그 말씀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 성전에 예수님이 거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시려면 반드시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속 성전에 거하셔야 합니다. 거하신다는 것은 내 안에서 움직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삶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움직여 주실 때에 여러분이 삶 속에서 생명의 부활로 항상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많은 사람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성경 공부 아무리 열심히 하셔도 여러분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지는 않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시는 것을 머리로 알 뿐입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영으로 분별해 하셔야 여러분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영생을 얻을 수 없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생에 대하여 기록만 해 놓은 것입니다. 영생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공부 열심히 하셔도 영생은 얻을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거를 율법책에 기록돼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성경을 보시고 여러분이 영혼이 영으로 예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성경을 열심히 보고 내 영혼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또한 열심히 보셔야 합니다. 성경이 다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시려면 먼저 여러분이 성경을 열심히 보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행하는 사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영생을 온전히 얻은 사람은 지금부터 영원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의 온전한 신부가 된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하나님을 사랑하시려면 우리 속에 영생이신 예수님이 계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마음속 성전에 부활하신 생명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부활하신 생명을 마음속 성전에 모실 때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야만 여러분의 영혼이 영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 생명이 있을 때에 예수님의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아십니까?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겉사람으로만 예수님을 믿으시는지요? 아니면 속사람으로만 예수님을 믿으시는지요? 아니면 속사람과 겉사람으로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계시는지요? 율법은 겉사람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은사는 속사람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명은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속사람과 겉사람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할까 생각지 말라. 너희를 고소하는 자가 있으니 곧 너희의 바라는 자 모세니라. 우리가 바라는 게 모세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게 율법입니다. 율법은 겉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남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며 또한 존경도 하여 줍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은 율법을 통해서 사람을 가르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율법은 이미 예수님께서 폐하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으로 행하는 사람은 죄와 사망의 법으로 행하는 것이고, 사랑으로 행하는 사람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내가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가 모세의 글입니다. 여러분이 모세의 그린 율법을 믿지 못하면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모세의 그린 율법 또한 믿을 수 없습니다. 율법은 그림자고 예수님은 본체이십니다. 그러므로 본체와 그림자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림자를 통해서 본체를 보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보고 본체이신 예수님을 볼 때에 여러분이 이 땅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온전히 옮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율법에서 생명으로 온전히 개혁할 수 있는 은혜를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